안녕하세요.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채널 The Righteous Star입니다. 그들은 왜 싸우는가? 이란과 이스라엘, 그들은 서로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서 왜 지금까지 적대 국가로 싸우고 있는 것인가? 이란과 이스라엘은 서로 주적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을 그들의 종교 확장을 위한 성전의 명분으로 삼고 있고, 하마스와 레바논 헤즈볼라 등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세력을 지원, 대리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 대리전에 그치지 않고 시리아와 이라크 내전에 개입해서 그 영향력을 이용하여 시리아 등 이스라엘 국경지대에 이란군의 주둔지를 만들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이들을 폭격하는 양상으로 분쟁을 확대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경을 보면 바벨론이 몰락하고 페르시아가 통치하는 고레스 왕 시대에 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유다인들을 본토로 귀환하게 하고 제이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 즉 예수님 시대의 예루살렘 성전을 복원하도록 허락한 바로 그 왕이 페르시아 왕 고레스 이 세로 지금 이란은 그들의 후예입니다. 이후 페르시아가 마케도니아 제국에 의해 멸망당하면서 유대와 사마리아에 대한 지배권은 상실했지만 많은 유대인들이 페르시아에 거주했고, 이때만 해도 유대인들과의 관계는 나쁘지 않았으며 역대 이란 왕조도 유대인들의 상당히 우호적이었습니다. 특히 팔레비 왕조 시대에는 이슬람 국가로는 터키에 이어 두 번째로 이스라엘을 승인하였고, 수도 테헤란에 이스라엘 대사관을 설치하는 등 당시 중동전을 치르고 있는 이스라엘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이란 혁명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은 상당량의 이란산 석유를 수입하기도 했고, 탄도미사일 등 군수물자 개발에도 함께 협력하는 등 또 양국 간 항공 직항편도 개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혁명이 일어나면서 삼십팔 년간의 팔레비 왕정 시대가 끝나고 미국과 이스라엘을 적대시하는 시아파 호메이니가 이란 이슬람 공화국을 세우면서 우호관계는 상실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에 이라크, 시리아, 요르단이 있는데 거리상으로도 그렇고 과거의 두 나라 역사를 돌아봐도 이란이 이스라엘을 적대하는 것은 아주 이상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주적이 되었을까요?
전 세계 무슬림 중 수니파가 팔십오 퍼센트, 시아파가 십오 퍼센트인데 두 파 간의 종교 갈등은 매우 심합니다. 이란은 전 세계 시아파의 구심점으로 자국 내 시아파 비율은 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아파인 이라크 정부, 시아파인 레바논 헤즈볼라, 그리고 독립 수니파인 PLO, 또 하마스를 지원하면서 그들을 통한 대리전으로 이스라엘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나라가 적대적으로 바뀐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사 차 중동전쟁 이후 미국이 이스라엘과 이집트를 반강제로 화해시키고 그 대가로 수니파인 이집트 군부에 막대한 자금을 지원하였습니다. 이란은 이슬람 혁명 이후 미국 이스라엘과 단교하고 적대시 정책을 편대다 미국 이스라엘과 상대적으로 화해 무드인 수니파와 갈등으로 이스라엘을 타겟으로 삼고 이스라엘과 국경에 대치하고 있는 레바논 헤즈볼라, 이라크 정권, PLO, 하마스를 지원하면서 대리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경우 가장 큰 안보 위협의 배후가 바로 이란이기 때문에 역으로 이슬람 수니파 국가들과 관계 개선을 꾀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자지구 골란고원의 포화는 계속되고 이란의 군사시설에 대한 이스라엘 공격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과거 구약성경시대 제국이 명멸했던 역사의 현장인 중동지역, 주님이 오실 때가 임박한 지금 하나님은 그곳을 인류의 마지막 전쟁터로 남겨두신 걸까요? 최근 러시아가 나토의 결집에 핵무기 운운하며 제삼 차 세계대전을 경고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스라엘을 둘러싼 중동 지역의 전후는 그 심각성에 불을 붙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따라서 성경의 여러 징조로 볼 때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만큼은 아주 분명합니다. 이제 우리가 시대의 흐름을 보며 다른 곳에 영혼을 팔지 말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능력이 한이 없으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고 복음 안에서 우리 남은 인생을 복되게 살아가야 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